안녕하세요. 해맑은한의원 한의사 김창훈입니다. 요즘 제가 한의사 자격으로 네이버 지식인 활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네이버 지식인 활동을 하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한의학에 대한 궁금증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식인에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질문 주셨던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 영상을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식인의 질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입이 돌아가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찬데서 자지도 않고 몸도 아무런 이상이 없었는데 얼굴 감각도 이상하고 귀 뒤도 좀 아픈 것 같고 눈도 안 감기고 입이 돌아갑니다. 라는 질문이었어요. 네, 이것은 와사풍 또는 구안와사, 벨마비, 안면신경마비, 칠 번 뇌신경마비라고 불리는 질환입니다. 와사풍이라고 해서 중풍으로 생각되어 걱정하는 분들도 있지만 중풍은 바로 뇌 병변의 문제인 마비 증상, 그리고 이 구안와사라고 하는 와사풍은 입만 돌아가는 말초신경마비라고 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구안와사의 진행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병이 발생되면 발병 후 이 주 정도 병이 진행되어서 처음 발생 때보다 점점점 심해지게 됩니다. 자, 이 주 동안 병이 심해지지 않거나 호전되는 경우도 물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예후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또한 이 주 동안의 이 시기에는 신경과에서 스테로이드제를 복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초기 치료부터 한의원 치료를 통해서 침치료, 약침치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치료의 예후는 일반적으로 삼분의 일 정도는 한 달 이내에 완치되고 또 삼분의 일 정도는 한 달에서 석 달 이내에 완치되고 삼분의 일에서는 삼 개월 이후에도 후유증이 남는 경우들이 보입니다. 이 후유증이 남는 경우는 약 이 년 정도까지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되는 경향성을 보입니다. 한방에서는 화생풍으로 생기는 이러한 마비를 거풍, 청열, 이기의 전통적인 한방 처방과 면역 약침, 전침 등의 현대적인 방법이 추가된 침치료를 통해서 무너진 몸의 밸런스를 새로 맞춰줍니다. 또 추나치료를 받으면서 맞추어져서 원래 나의 얼굴로 회복하게 됩니다. 또한 첩약의료보험으로 구안와사 질환의 경우는 십일 분의 한약을 건강보험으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이 돌아가는 구안와사가 발생하는 경우니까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얼굴이라서 더욱 불안한 마음이 생기시거든요. 그럴 때는 또 마음을 안정하고 찬바람을 쐬지 않고 충분하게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리적인 걱정이나 불안보다는 이 질환에 경험이 많은 전문의를 찾아서 진료와 관리를 해야 하고 발병 후 일에서 삼 개월 동안 잘 케어해 주셔야 됩니다. 이러한 집중적인 한방 치료를 통해서 후유증 없는 케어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해맑은한의원 한의사 김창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